오늘은 청라에 위치한 코스트코에 다녀왔습니다. 오픈일 전부터 회원가입이 가능해지면서 먼저 방문을 하셔서 회원가입을 해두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저는 평소에 일산점을 주로 다녔었는데 이번에 청라에 오픈한 국내 최초 미국식 표준형 매장 1층에 주차하고 1층에서 쇼핑하고 계산하고 집에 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를 고객이 이용할 필요가 없는 매장인데요. 8월 22일인 코스트코 청라점 오픈 날짜에 다녀왔는데요. 코스트코에 입장하는 차선은 두 차선인데 이미 꽉 차 있었고 주변에 교통경찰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한 10시 30분 정도 된 시점인데 벌써 나가는 차량들도 몇 대 있지만 아직 대부분 쇼핑 중이시기 때문에 그냥 주차장이나 다름없이 차량들이 기다렸어요. 코스트코 청라 오픈 행사로 인해서 주변이 거의 마비가 되었는데요. 내비게이션으로 봐도 코스트코 주변이 온통 빨강색이더라고요. 코스트코 청라 주차장 입구 바로 직전에 있는 교차로인데요. 완전 교통 대란이었습니다. 버스까지 오도 가도 못할 정도로 정말 많은 차량들이 서 있었는데요. 저 멀리 엄청난 차량 줄 보이시나요? 다 코스트코 입장하려는 우회전 차량들이에요. 코스트코 주변에 아파트 입구까지도 막혀서 저쪽으로 가면은 유턴하면서 끼어드는 차량들까지 난리였다고 하더라고요. 저쪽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불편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코스트코 청라 오픈 소식에 방문을 위해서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코스트코를 방문했습니다. 걸어서 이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 도중에 차량에서 내려서 이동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주변 주민분들이 걸어서 오시는 것 같았어요. 가는 길에 보니까 중간중간에 주차 공간은 많이 보이는데 차량 입장이 원활하게 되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아무래도 주차장에 차량이 많이 들어오면은 차량이 꼬이면서 더 문제가 커지기 때문에 입장을 살짝 보수적으로 하시는 것 같았어요. 코스트코 청라점은 국내에서 최초로 미국형 매장 방식으로 지어져서 다른 코스트코 매장처럼 주차장이 몇 층으로 되어 있거나 코스트코 매장에서 1, 2층으로 쇼핑하는 공간이 나눠져 있거나 하지 않고 1층에서 모두 가능해요. 청라 코스트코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영업합니다. 오픈할 때는 9시부터 줄이 길게 서 있었고 오전 10시부터 입장해서 10시 30분 정도에는 모든 사람들이 들어갔는데요. 11시쯤부터는 이미 계산대에도 줄이 서기 시작했어요. 새로 오픈한 곳이라 그런지 엄청나게 가지런하게 정돈되어 있는 옷들 보이시나요? 밖에서는 주차로 난리가 나 있었는데 의외로 코스트코 청라 실내에는 쇼핑하기 쾌적했습니다. 코스트코 청라점 오픈 소식을 듣고 많은 분들이 방문해서 계산줄도 어마어마하게 길었는데요. 사람이 많은 곳만 많고 쇼핑은 오히려 사람이 적은 편이었어요. 생활 잡화보다는 식료품 쪽에 사람이 많았습니다. 델리 쪽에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사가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은 쪽만 엄청 많고 없는 곳은 또 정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코스트코 청라점을 가서 놀랐던 한 가지는 바로 푸드코트였는데요. 다른 매장들은 그래도 앉아서 좀 먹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었는데 코스트코 청라점은 서서 먹는 테이블이 한 3, 4개, 앉아서 먹는 테이블도 2개인가 4개 정도로 공간이 매우 협소하고 계산대 바로 앞에 있어서 안 그래도 사람이 많은데 많이 복잡했습니다. 왼쪽은 계산대, 오른쪽은 푸드코트 줄이고 통행은 가로질러야 하고 직원분들이 안내하시느라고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주차장은 꽤 넓게 되어 있지만 방문 당시에도 비가 잠깐씩 조금씩 내렸는데요. 미국식으로 한 거는 뭐 좋지만 미국은 거의 비가 안 오니까 실외 주차장으로 해도 상관없지만 눈이나 비, 사계절인 나라에서 실외 주차장은 보기에는 미국식이 좋고 넓고 멋지다고 할 수 있겠다 쳐도 비가 많이 올 때 비를 다 맞으면서 카트를 끌고 차까지 이동해서 차에다가 물건을 싣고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미국식 매장을 방문할 때 팁은 후진 주차를 하지 말고 전면 주차를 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야 카트를 도로에 두고 바로 싣고 이동할 수 있지, 전면 주차를 해두면 카트에서 차로 짐을 실으려고 차를 빼고 또 카트에서 짐 싣고 더 혼란스럽습니다. 주차장 라인 크기는 확장형에 좌우 공간까지 있어서 요즘같이 큰 차가 많아진 시대에 아주 바람직한 주차 라인을 가지고 있는 코스트코 청라점이어서 굉장히 이 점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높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뭐 overlanding 세팅이 돼 있는 차량이나 어떻게 보면 캠핑카도 들어올 수 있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이렇게 텅 비어 있는데 차들은 여전히 줄지어서 들어오고 기다리시는 차들은 조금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12시가 되어갈 쯤에도 여전히 많으면 많아졌지 줄어들지는 않은 것 같았습니다. 코스트코 청라점은 이왕이면 밤 시간대에 방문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도 아마 이 정도로 사람이 많을 것 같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늦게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꼭 코스트코에서 구매할 게 있으시면은 다른 코스트코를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트코 청라점에서 캠핑용품 코너는 많이 없었는데요. 할인하고 있는 캠핑용품도 한 3개 정도 있었고, 먼저 태백산맥 피크닉 매트가 할인 중이었는데 사이즈 가로 세로 300cm 사이즈에 0.4cm 두께를 가지고 있고 방수도 되고 브라운 톤의 패턴을 가진 제품인데요. 보관 가방까지 있어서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한강 피크닉 같은 데서 사용할 때 일반 돗자리보다 좀 더 튼튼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표면이 약간 엠보싱이 되어 있어서 앉거나 그럴 때도 딱딱하지 않고 살짝 쿠션감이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피크닉 매트 끝에 마감도 웨빙으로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어서 내구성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9월 1일까지 8,000원 할인하여 31,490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코스트코 대표 상품 중 하나인 팀버리지 롤테이블 제품인데요. 가로 110에 세로 69, 높이는 70cm 정도로 되는 테이블이고 이거는 다리가 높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높이 조절이 한 칸씩 되는 게 아니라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해서 뭔가 수평이 안 맞는 바닥에서도 디테일하게 조절해서 수평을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테이블은 접이식 구조로 되어 있고 가격은 8월 25일까지 15,000원 할인하여 54,900원에 판매 중입니다. 다음은 코베아의 릴렉스 롱 체어 제품인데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되게 오랫동안 판매하고 있는 대표 상품인데요. 릴렉스 체어는 일단 등받이가 목받침까지 있어서 편하게 기댈 수 있는 의자고 뒤로 많이 안 제껴지기 때문에 테이블이랑 같이 세팅해도 별로 이질감 없는 의자입니다. 릴렉스 체어 같은 경우는 거의 보통 5만원대에서 10만원대에도 제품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 코베아 제품은 정상가 42,990원에서 이번에 9월 1일까지 9,000원 할인하여 33,990원에 판매 중입니다. 책상은 그레이랑 블랙이 있고 원래 블랙이 인기가 많은데 새로 생긴 매장이라서 그런지 블랙 재고도 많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코스트코 청라점에 방문해 보았고 청라점에서 판매하는 캠핑용품들까지 둘러보았는데요. 아쉽게도 코스트코 청라점에는 그렇게 많은 캠핑용품들은 없었지만 추후에 입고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멀리서 오시는 고객들보다 청라 주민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지어진 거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의 매장이면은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여기 주변에 스타필드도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그때 더 시너지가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자만 챙기는 놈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